안녕하세요. 숲속정원입니다. AI의 맛을 들여 노래와 영상 만들기에만 전력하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그동안에도 제 본업인 가드닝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2013년 나무를 심고는 5년 후 한 번 전문가를 불러 전지 작업을 한 이후로 내버려둔 나무들이 제 마음대로 자랐습니다. 전문가를 다시 부르기에는 비용 부담이 커 이번에는 평소 산장 예초 작업을 해주시는 박 선생님과 둘이서 손을 맞추어 해보기로 했습니다. 흔히들 정원의 나무들을 키우는 것이라 생각하시겠지만 오히려 왕성한 나무들의 성장을 다스리며 적정 크기를 유지하는 것이 가드너의 목표입니다. 특히 소나무는 손이 매우 많이 가는 나무라 많이 심지 않은 것이 다행스러울 지경이랍니다. 제 산장에는 반송 두 그루, 오엽송 한 그루가 있었는데 반송 한 그루는 제 과격한 전지 작업으로 인해 떠나보냈습니다. 먼저 전지 작업 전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다음으로 전지 작업에 필요한 도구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어 전지 작업이 마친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산장 정원에 대한 제 포부는
이미 알고 있는 식물, 공부하면서 알게 될 식물로 가득 채워 사계절 꽃이 끊기지 않는 나만의 작은 식물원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정원이 완성되면 기본적인 먹거리는 바로 따서 해결하는 자급자족의 텃밭을 만들겠다는 욕심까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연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겨울이면 영하 15도까지 떨어지는 이곳의 추위를 감당할 수 있는 아이들이 따로 있었습니다. 추위를 견딜 수 없는 아이들을 캐서 부산으로 가져갔다 봄에 다시 심는 고집을 부려보았지만 지치는 일이었습니다. 결국 내한성이 허용되는 식물들로 정원을 구성하기로 했고 몇 가지 애착 식물들만 겨울 추위를 피해 이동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텃밭도 여러 해의 시도 끝에 제 능력에 맞추어 가지 고추, 대파, 양파, 깻잎, 방울토마토, 감자, 부추 정도만 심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소량만 하고 있습니다. 매년 새로 이랑을 만드는 작업이 힘들어 틀밭을 만드는 작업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퇴직하고 늙어서는 자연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존경하는 선배의 가르침에 영향받아 돈키호테처럼 저지른 나의 숲속 산장. 즐거움, 성취감과 함께 고단함도 주지만 그 선배님의 말씀은 옳았다는 결론에 이르고 있습니다. 저와 같은 꿈을 꾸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먼저 해본 자로서 크기를 욕심내지 말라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성인 제 기준으로는 300평 정도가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